몸이 불편한 노인들을 섬깁니다. 전북 오수교회. 전라북도 임실군 오수면에 위치한 사랑요양원은 오수교회가 지역 주민과 노인들을 위해 시작한 요양보호시설입니다. 백 년의 역사를 가진 오수교회는 그동안 지역사회에서 많은 일들을 감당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대가 변하면서 점점 노인들만 남게 된 이 지역은 노인을 돌볼 전문적인 기관이 절실한 상황이 됐습니다. 오수교회는 사회복지가 보편화되지 않았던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노인 복지를 위한 사역을 준비했습니다. 교인들은 틈틈이 바자회도 열고 종이와 폐품을 팔아서 해마다 헌금하며 십 년 동안 조금씩 사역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이렇게 헌금한 액수가 이억 원가량이 되면서 그 돈을 갖고 어떻게 어려운 독거노인들을 도울까 계획하던 중 나라에서 선정한 전북 노인요양원으로 지정받게 됩니다. 이렇게 십 년간 기도하고 준비한 것을 바탕으로 오수교회는 전국을 다니며 좋은 요양시설들을 모두 둘러보며 좋은 시설과 내용을 참조해 체계적인 설계 후 완공했습니다. 이천이 년 사랑요양원을 착공해 이천사 년에 개원. 실질적으로 가족이 없는 독거노인을 섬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사랑요양원은 현대적인 시설을 갖출 뿐 아니라 쾌적하고 노인들이 계시기에 편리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노인들에게 필요한 의료적, 물리적 공간과 정서적인 상태를 고려해 자연 친화적이며 인격적인 교제와 배려가 가능한 최상의 상태 요양원이 됐습니다. 이곳 사랑요양원은 이십사 시간 노인들을 돕고 있는 시스템으로 물리치료실에는 전문가 선생님들이 상주하여 노인들의 재활과 건강을 체크하며 다양한 프로그램과 교육과정을 제공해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식사 도우미들과 요양사들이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늘 함께합니다. 이천구 년에는 실버 사랑요양원을 개원했습니다. 이곳은 적은 비용으로 노인들을 돌볼 수 있는 병동으로 이제는 총 예순다섯 명 규모의 시설이 됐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노인 장기 요양보험으로 인해 일에서 삼 등급 판정을 받은 치매 노인과 거동이 불편한 분들만 대상으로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분들 대부분은 오수교회 교인들이며 크리스천입니다.
오수교회가 이 사역을 하는 이유는 섬김의 모습을 통해 복음이 전파되며 노인들에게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모든 섬김이들은 할아버지, 할머니 한 분 한 분을 대할 때마다 인격적이고 공손하게 섬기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이 되면 오수교회 목사님이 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목사님은 어르신들을 만나 이야기도 나누며 세세하게 살펴주십니다. 이제 노인밖에 남지 않은 지역에서 이러한 섬김의 모습은 지역 주민들에게는 실질적인 도움이, 교회들에게는 좋은 섬김의 본이 되고 있습니다. 오수교회가 노인들을 지속적으로 섬기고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은 건강한 교회의 모델이 되어 교회의 위상을 점차 높이고 있습니다. 오수교회의 따뜻한 섬김으로 노인들의 하루를 행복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온전한 섬김의 모습이고 교회 역할입니다.